왜 포기를 하는 거야 게임을? 나 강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지지.
소환사 한 명이
아니 재능충이 아니라 기본적인 피지컬이 있으니까. top으로 마스터 찍으면 포비언 아예 할 거냐고. 네. 아예 하지 않을까? 얼마 안 남았다. 그 위에가 점점 쌓이고 있어. 그 데이터. 숙련도 쌓이면 얼마나 잘할라나. 그러게요. 케이디에이가 이를 못 넘기네. top에 재능 있으시네요. 옛날에 없음 밴하면 화내지 않았냐? 아, 요즘에 화 안 내. 아, 요즘에 롤 하면서 화내는 거 거의 드물어. 이거 뭐야?
First Blood Double kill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설마 여기다 텔 타는 거 아니야? 와, 또라이 새끼 들어와봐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거 에반데? 아니 닉네임 니값하네. 탑게임 지지. 저렇게 진짜 탑게임 할 거면 왜 닉네임을 탑게임으로 해놔? 그럼 top이 다 살릴 거 아니야. 역으로 한 번 더 꼬은 건가? 어, 닉네임이 탑게임이네? 탑게임인 거를 이제 나한테 알려주는 거 보니까 탑게임이 아니라 bottom 게임을 하는 거네? 라고 생각하는 걸 예상해가지고 진짜 탑게임을 하는 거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즐겨하고 빠져야겠다 그냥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 이거? 아니 근데 와서 주무시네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, 이러면 누구 궁 뺏는 거냐? 알리스타로 변한 비에고 궁을 뺏으면 난 알리스타 궁을 뺏는 건가? 비에고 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아, 이 못 맞췄어.
파괴되었습니다.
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한 거야? 방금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이거는 터졌다. 이거는 템 다 팔았네. 아니 근데 아, 왜 포기를 하는 거야 게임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 근데 진짜 아, 부산대 정글 십 년! 그래서야 템 산 거야? 뱃속에 코그모 넣고 터트려버리고 싶네 진짜. 아 진짜 게임은 모르는 거예요. 이 승패도 진짜 모르는 거거든요?
그런 듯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모르는 건데. 아.
제압되었습니다.
진짜 이길 수도? 아 근데 그부 템 안 팔았으면 진짜 이겼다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. 어? 삼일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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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트리플 킬 마무리.
Minsik Park? 혹시 Minsik Park?
야, 이거 가자, 이거, 이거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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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저 챔피언 맨날 하늘 날아다닌다니까? 아, sorry, sorry, sorry. 조조, 조조. 아, 사용인데, 이거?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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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오! 오! 야, 야, 이거 사용인데 뺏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평거 참교육 가자.
징크스 궁 날라올 것 같은데? 내가 징크스 했으면 궁 날렸거든. 요번이 마지막 아닌가? 결국?
적을 학살 중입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.
아, 존나 재밌다. top 진짜. 와, top으로 원딜들 죽여버리는 거 너무 짜릿해 진짜. 그냥 이 사람 육두선이냐? 와, 지는 거 다 육두선에 그냥. 존나 추하다. 어? 육불알 산 다음에 어? 어? 이길 것 같은데? 어, 어, 원기회 회복, 회복구슬 다 팔고 돌풍 <laughs> 톱날단검. 어? 어, 어, 설마? 이러다가 또 질 것 같으면 다시 육불알 사고 뱃속에 코그모 넣고 터트려버리고 싶네. 어? 한 판 이기면 다이아. 그냥 나 bottom 슬슬 랄부 떨리는데 이거? 나 사일러스 시작한지 이틀 됐어요. top 랭게임 시작한지는 일주일 됐고. 근데 이 게임도 아까처럼 열심히 하면 역전할 수 있지 않을까? 안돼. 여기서 서렌까지 누르면 양심 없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억제기가
야! 아... 아 그냥 내가 집에 있을걸. 아 근데 그... 그 승격전 마지막 판 원딜 찬스 없나? <laughs> 아 너무 추한가? 포지션 원딜로 돌릴걸. 아 도박장 열어주세요. 승패. 이거 패 거는 사람은 진짜 매국노야. 방금 애국 배팅했다가 반졸 꼬랐다고요? 그럼 나머지 반졸 올인해서 인생 역전해야지. 승에 이십오만 쳐거는 애가 있네. 너는 내가 어? 기대에 부응해줄게. 아니 어떡하냐 승격전. 아 피곤해 씨발. 안 살이네. 아니 야 레넥톤 Q를 두 번 피하고 나는 스킬 두 번 다 맞췄는데도 내가 진다고?
퍼스트 블러드.
아 근데 레넥톤이 Q가 빠졌는데 딜교 안 하면 그건 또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제발. <laughs> 물음표 치는 거 봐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
지배하려는 자에게 필요한
아, 야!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부시하는 앨리스? 아, 텔 타면 dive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플래시 더블유?
Double kill. Triple kill.
어, 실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바보 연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봐봐. 승격전 끝나니까 애들 다 개못하잖아. 승격전만 되면 다이아 이 나와. 다이아 일 나와.
파괴되었습니다.
악? 그게 대체 뭔데? 들에게 평화란 없다.
자,
어, 레네?
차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걸 렐킬 꾸역꾸역 진짜. 원딜러들이 이해가 안 가기 시작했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에게 스트레스를 준 원딜을 부순다. <laughs> 그래, 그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준비. 야, 은근히 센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.
소환사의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. 승리!
아, 근데 다시 승격전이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. 나 지금 승격전 다시 찍었잖아. 이제 누구 잡히는지 알아? 이제 다이아 일 잡혀요. 이게 진짜 어메이징 하다니까? 천천히 잘하는 애들을 만나야지 뭘 하지. 뭐야, 전판도 다이아 이네? 아니 왜지? 아니 내가 승률이 무슨 압도적으로 높은 것도 아니잖아. 아니 불과 이틀 전까지만 해도 골드에서 여탕의 샤코님이랑 게임을 했는데. 아 모르겠다. 승승패패패 한 다음에 다시 승했으니까 승격전 성공하거나 다름없어. 아무튼 승격했어.
민튜브 프리미엄 유튜브 구독해주세요.
네 머릿속에 내가 살아.